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지난 패치가 잠시 쉬어가는 패치였다면 이번 패치는 엠에스아이를 앞두고 다시금 챔피언의 balancing에 들어가는 단계입니다. 챔피언의 직접적인 패치가 꽤 많은데 과연 어떤 변화들이 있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알리스타가 드디어 조금 직관적인 buff를 받습니다. 기본 방어력과 체력을 유의미하게 늘려주었죠. 그 전까지 받았던 buff는 대부분 에이피 계수와 관련된 buff로 서포트 알리스타에게는 제대로 와닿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었거든요. 물론 챔피언 체급 자체는 아직 일 tier급 서포터들에게는 못 미치나 뒤에 설명드릴 쓰레쉬, 애니의 nerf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나름의 상승세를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rework 이후 정말 처참한 성적을 거두고 있던 아지르에게 추가 buff가 진행됩니다. buff 방향은 Q스킬의 우선도를 낮추는 대신 W를 사용하게끔 만드는 방향인데요. 라이엇이 대놓고 패치 note에 W 선마하라 수도 없이 코멘트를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보시면 Q스킬의 사거리나 마나 소모량을 크게 늘린 대신 W스킬 레벨을 먼저 올렸을 때 보상을 늘려주었죠. 지난 아지르의 rework 의도 자체가 Q poking보다는 W로 지속딜을 하는 그런 메커니즘을 바라고 있었는데 막상 유저들은 이전 Q선마 아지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지난 패치를 기준으로도 W 선마의 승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었고 기본 stat buff도 받아낸 만큼 스킬 build를 바꾸었을 때 아지르의 지표가 생각 이상으로 크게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레이브즈는 상당히 파격적인 buff를 받았습니다. 우선 십일 점 이이 패치의 치명타 피해량 nerf를 다시 rollback 받았죠. 치명타 build의 경우 중후반 데미지 potential이 워낙 높아 조금만 buff를 해주어도 성장형 챔피언인 그레이브즈의 캐리력을 확 올려줄 수 있습니다. 마침 지난 치명타 아이템 개편으로 철갑궁 인피 같은 build를 구성할 수도 있는 환경이거든요. 여기에 그치지 않고 궁극기 cool time을 일 레벨 기준 무려 이십 초나 줄여주었기 때문에 치명타 build는 물론이고 기존 방관 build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패치 그레이브즈를 반드시 주목해봐야 할 것 같네요. 엠에스아이를 앞두고 칼리스타를 buff해주는 라이엇입니다. 최근 나오는 bottom 챔피언이 다시 고착화되고 있기 때문에 선택지를 늘려주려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지만 buff의 내용이 크지는 않아 솔랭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긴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장 공격력이 소폭 늘었고 계약 시간이 줄어 편의성이 개선되었다 정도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카타리나는 주문력 build와 공속 기반 build 두 방향에서 모두 buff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 내셔 build의 가치가 더욱 높아졌다 생각이 드는데요. 지난 내셔의 변경으로 카타리나에게는 오히려 좋지 않게 작용했던 쿨감 추가 그리고 가격 증가 변경점에 대한 보상 buff 개념인 것 같기도 합니다. 카타리나의 지난 패치 솔랭 성적이 승률 오십 퍼센트, pick률 칠 점 오 퍼센트, 마스터 이상 구간 기준 승률 오십 점 팔 퍼센트, pick률 육 점 칠 퍼센트로 기본 체급 자체는 높았던 만큼 이번 buff로 일 tier 자리매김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야스오는 우선 passive 보호막이 유의미하게 올라갔습니다. 십팔 레벨 기준 최대 보호막이 백이나 증가했죠. 여기에 E스킬 피해량 증가 수치가 기본 피해량에서 총 피해량으로 바뀌었고 초창기 야스오의 E스킬처럼 full stack 최대 중첩이 사 stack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중반 이후 사실상 이동기로서의 가치만 있었던 E스킬의 value가 꽤나 올라갔다 보시면 되겠고 십삼 레벨 철갑궁 인피 이 코어 기준 E스킬 full stack 데미지가 약 백칠십육에서 이백사십 정도로 상승한 수준입니다.
초중반 이후 value가 떨어지곤 했던 야스오의 내구도와 보조딜을 모두 챙겨준 만큼 굉장히 기분 좋은 버프인 것 같습니다. 지난 패치 기준 승률 오십삼 점 오 퍼센트, 픽률 오 점 이 퍼센트로 서포트 라인에서 크게 활약을 하던 애니에게 너프가 진행이 됩니다. 서포트 애니의 핵심 중 하나인 이 스킬 후반부 쿨 타임을 이 초 늘려놓았고 보호막 수치 또한 낮춰버렸죠. 물론 애니 서폿의 중후반 주요 value 중 하나인 광역 씨씨 쪽은 건드리지 않았지만 초반 라인전 약점이 분명 존재하는 애니였기 때문에 이번 이 스킬 너프는 저점을 더 낮추게 되는 그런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강점이 남아있더라도 지난 패치처럼 엄청난 고승률을 유지하기엔 조금의 타격이 있어 보입니다. 최근 정글에서 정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던 리신에게 굵직한 너프가 진행됩니다. 에이디 챔피언의 성능을 가장 직관적으로 떨어뜨리는 기본 공격력 이 너프에 방어력 또한 이가 감소하였죠. 물론 최근 보여주는 성능이 워낙 뛰어났기 때문에 확 지표가 떨어지진 않을 것 같지만 숙련도가 떨어지는 유저나 티어층에서부터는 분명 메리트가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가장 가까운 경쟁자인 자르반과의 경쟁에서 조금씩 밀릴 수가 있겠죠. 여전히 상위권 정글러임은 분명하나 이번 너프가 그렇다고 작지만은 않습니다. 최근 top 올라프는 주목받진 않았으나 성적이 좋은 꿀pick 중 하나였습니다. 한국섭 기준 승률 오십삼 점 일 퍼센트, 픽률 삼 퍼센트대 고승률 픽이었고 특히 해외에서는 서유럽 기준 승률 오십일 점 칠 퍼센트, 픽률 육 점 육 퍼센트로 top라인 최상위권에 위치해 있었죠. 그래서 올라프의 초반 교전 체급을 낮추기 위해 Q스킬 데미지를 소폭 감소시켰고 이른 타이밍의 패시브 공속 증가량 또한 감소시켜 놓았네요. 적어도 초반 교전에 있어 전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람머스는 부실골 구간에서의 지표가 뛰어나 너프를 받게 되었습니다. 부실골 구간에서 한국섭 기준 평균 승률 오십이 점 칠 퍼센트, 서유럽 기준으로는 오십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는 꿀챔프였거든요. 지난 십삼 점 오 패치에 이은 다단 너프이고 방어력 계수를 건드려 중후반 내구도가 낮아졌으니 하락세를 피하긴 어렵겠습니다. 최근 대회에서 자주 등장하는 세주아니는 정글몹 처치 피해량과 스킬 쿨 타임 관련 너프를 받습니다. 우선 패시브 피해량 너프부터 살펴보면 초반 jungling 속도에는 딱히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약 십오 분, 이십 분 이후부터의 정글몹부터 체력이 늘어나면서 중반 이후 jungling 속도에 영향을 주기 시작을 하고 무엇보다 전령, 드래곤 등의 대형 오브젝트 처치 속도가 느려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cool time nerf까지 더해져 세주아니의 메리트가 조금 떨어진 것 같긴 하나 막상 또 대회에서 세주아니를 쉽게 놓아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솔랭 기준으로는 메리트가 무척이나 적은 픽인 것 같네요. 베이가는 모든 스킬의 주문력 계수가 스킬 레벨이 증가하게끔 변경되었습니다. 스킬을 모두 찍어야만 이전 스킬 계수와 비슷한 수준에 도달할 수 있으니 초반 데미지 기대값을 확 낮춰버린 그런 패치이죠. mid, bottom 베이가 모두에게 영향을 줄 패치이나 그 중에서도 레벨 성장값이 낮은 bottom 베이가에게 조금 더 기분이 나쁘네요. 이전 stat W 피해량 너프부터 시작을 하여 라이엇은 베이가의 초반 저점을 더더욱 낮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이는 기본 피해량을 낮추는 대신 공격력 계수를 올려주는 방향으로 너프가 진행되었습니다. 사실 조정에 조금 더 가깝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공격력 수치가 낮은 사슬검, 광해 미덕 혹은 불클 미덕 빌드를 저격한 너프입니다. 물론 이 코어 정도가 나오기 이전까지는 분명한 데미지 너프이지만요. 이제는 미덕 빌드 대신 심파자 불클 위주의 에이디 build를 구성해야 한다 정도로 우선 체크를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오공에게 적용된 nerf는 정도가 꽤 큽니다. 우선 리신처럼 기본 에이디 이 nerf가 진행이 되었으니 기본적인 체급이 한 단계 낮아졌죠. 그리고 W cool time이 후반부 이 초가 늘어났는데 이는 최근 프로씬 천상계에서의 오공 스킬 build가 원인입니다. 최근에는 W를 두 번째로 마스터하는 build가 연구가 되었었고 성적이 굉장히 좋았었죠. 어그로 핑퐁이나 도주기로서의 성능은 물론이고 딜을 한 번에 넣는 데미지 기대값도 굉장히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W 선마 build의 메리트는 다시 줄어든 것 같고 이공속마저 감소를 하여 오공이 힘을 발휘하기 위해선 전보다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제리의 핵심 변경사항은 성장 체력 감소입니다. 사실 passive 보호막 흡수량이나 궁극기 개수의 경우 제리가 한타에서 딜을 한 데 있어 그렇게까지 크게 영향을 줄 패치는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성장 체력 nerf는 지속 딜을 해야만 하는 제리의 안정성을 분명히 낮출 패치이기 때문에 의미가 꽤 큽니다. 아무래도 딜을 하기도 전에 제리가 죽어버리는 참사가 벌어질 일이 더 많을 테니까요. 챔피언 고점이나 후반 강점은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었지만 전보다 더 신중한 positioning이 필요하겠습니다. 쓰레쉬는 Q스킬 적중 이후 반환되는 cool time이 삼 초에서 이 초로 감소했습니다. Q 마스터, Q렐, 쿨감신, 점화석, 스킬 가속 오십 기준으로 쓰레쉬 Q스킬 cool time은 육 초이고 적중 직후부터 cool이 돌기 때문에 이전 패치에서는 사실상 Q를 맞추기만 한다면 일 점 오 초 간격으로 Q스킬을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어제 저희가 영상을 올렸었던 티원 대 젠지전 케리아 선수의 쓰레쉬 mad movie도 이러한 cool 감소 메커니즘 덕분에 가능했었죠. 이제는 일 초 정도의 term이 더 생겨났고 상대를 끊임없이 묶어두기엔 조금 무리가 있겠네요. 물론 적중 기준 cool은 여전히 짧지만 대응할 틈도 없이 Q가 날아올 일은 줄어들겠습니다. 카직스는 우선 고립 범위가 줄어들면서 전보다 더 고립 판정이 자주 나오게끔 buff를 받았습니다. 고립 상태이냐 아니냐에 따라 딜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카직스 입장에선 굉장히 기분 좋은 buff인데요. 그 대신 W 스킬의 둔화율이 꽤 nerf를 받았습니다. W 진화 이후 poking 챔피언처럼 플레이를 하다가 난입을 하는 bruiser 느낌의 카직스 대신 고립을 활용해 암살 플레이를 더 시도해보라는 라이엇의 의도입니다. 사실 십일 렙 W 진화 카직스의 대치구도 poking 기대값이 꽤 높았기 때문에 적을 갉아먹다 진입하던 플레이에는 조금 좋지 않은 방향일 수 있겠는데요. 암살 위주의 플레이에 초점을 맞춰 십일 렙 궁진화를 한 뒤 buff를 받은 궁 지속시간을 활용해보는 방향으로 플레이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죽음의 무도는 십삼 점 일 패치의 변경점이 모두 돌아왔습니다. 처치 시 체력 회복량만 빼고 말이죠. 일단 곡괭이를 두 개 올려야 하는 불친절한 하위템이 망치로 변경되었고 스킬 가속이 돌아온 점은 분명 기분이 좋습니다. bruiser 챔피언들에게 필수 아이템이었지만 스킬 가속이 없어진 게 참 서운했었거든요. 하지만 처치 시 유지력은 낮아진 그대로인지라 조금은 아쉬움이 남는 정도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이번 패치 카탈리스트는 양피지와 동일한 천삼백 골드의 가격이 되었습니다. 양피지보다 빠르게 완성이 가능하여 초반 라인 유지력에서 조금 더 이른 타이밍에 이점을 가져간다는 장점이 있었지만 이제는 가격 밸런스를 맞춰줬네요. 물론 체력도 칠십오 올려주었지만 가격 그대로의 stat 상승인지라 완성 타이밍이 늦어지는 의미가 조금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탈리스트 변경으로 심연의 가면, 영겁의 지팡이 조합 가격이 변경된 점, 그리고 심연의 가면은 체력 오십 추가 buff까지 받았다는 점까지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고통스러운 상처의 판정이 변경됩니다. 이전에는 보호막이 있는 적에게 치감 효과를 입혔을 때 고통스러운 상처가 남지 않았으나 이제는 확실하게 치감 효과를 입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치감 효과가 보다 직관적으로 적용되도록 만들었으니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십삼 점 칠 패치노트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